죽은 사람도 다시 살려주신 예수님이 마음에 떠올랐습니다. 2002년 1월 27일 순복음 가족신문에 난 간증을 보니까 양순 권사님의 간증이 기록되어 있어요. 악성 빈혈 합병증으로 그는 죽어가다가 그 마음속에 두려움을 내어 쫓고 기도한 결과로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것입니다. 어느 날부터 음식 냄새가 역겹고 입맛을 잃어 밥을 못 먹게 되자 살이 점점 빠졌고 기운이 없어 움직이지도 못하고 약만 의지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본 적 악성 빈혈의 합병증으로 체내 호르몬 생성이 잘 안되며 폐까지 손상되었는데 원인을 알 수 없다고 했습니다. 병이 낫는다는 기약도 없고 평생 약만 먹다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니 마음에 두려움이 와서 낙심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죽은 나사로에게 걸어 나오러 가신 예수님, 죽은 사람도 다시 살려주신 예수님이 마음에 떠올랐습니다. 이것이 말씀을 늘 공부하고 있으면 하나님 성령이 필요할 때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셨다는 하나의 증거인 것입니다. 순간 권사님은 나는 아직 죽은 것이 아닌데 죽은 나사로도 살리는데 살아있는 나는 기도하면 병이 나을 수 있다는 소망이 마음에 솟구쳐 올라오면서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그래, 내 병을 고쳐주실 분 예수님 뿐이다. 사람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분이 지금 내 병을 고쳐주실 것이다. 두려움을 내어 쫓고 마음의 생각을 바꾸어 먹었습니다. 배에 살이 없어 앉아 있을 수 없었는데 어느새 기운이 솟아나서 병원에서 받아온 약을 다 던져버리고 아들이 부축을 받아 기도원으로 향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예수님 하면서 겨우겨우 걸어나갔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 마음이 기쁘고 편했으며 곧 힘차게 걸어 다닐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었습니다. 기도원에 가서 교우 성도들과 함께 합심 기도를 시작했는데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나태한 신앙생활 회개하고 하나님에 대한 전폭적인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이미 나의 질병을 고쳐주셨다고 그는 선언했었습니다. 기도에서 하선하는데 부축 없이 혼자 걸어서 집으로 왔는데 팥 찢는 냄새가 구수해서 밥을 잘 먹으니 몸이 회복되기 시작하고 자고 일어난 살이 찌고 기운이 돋아왔습니다. 보는 사람마다 무슨 약 먹고 그렇게 살아났냐고 놀라워했었습니다. 죽을 목숨을 구해주신 분은 예수님이라고 그는 전도했습니다. 병원에 가서 다시 조사해보니 폐도 깨끗이 나았고 빈혈도 없어졌고 온몸이 건강하게 되었습니다. 환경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다는 두려움을 내어 쫓고 살 수 있다는 예수님의 생각으로 바꾼 결과 병고침을 받고 삶은 180도로 좋게 변하고 질병에서 건강으로, 절망에서 삶으로, 좌절에서 기쁨으로, 죽음에서 영생으로 변화되고 마는 것입니다.